나 유황준은 엄마의 아들입니다.
이명자는 황준이의 엄마입니다.
전 세계 분들이 유튜브에서 봤어요. 그때 그거 좋았어요. 그 한마디에 하루 종일 행복해하는 나를 보면서 아, 엄마랑 똑같구나. 네. 엄마 아들이 되게 창피하고 수치스러웠던 적이 있어요?
아들이 사실은 네가 학교 다니고 막 이럴 때 워낙에 이제 뭐 불려다니면서 컴퓨터 다 고쳐주고 가르쳐주고 뭐 자랑스러운 적이 많았었지만, 엄마가 좀 수치스러웠던 적은 수행을 하면서 사실 그전에는 그런 거 없었거든. 그전에 네가 워낙에 표현도 안 하고 그냥 착한 아들이어야만 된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엄마한테 뭐 함부로 하지도 않고 대들지도 않고 말대꾸도 안 하고 이랬기 때문에 잘 몰랐는데, 이 수행하면서 이제 엄마를 개무시할 때, 엄마 개무시할 때, 그때는 내가 내 자신도 수치스럽고 너도 수치스럽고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수치스럽더라고. 이거 아들한테 개무시를 당하고 이러고 산다는 게 정말 너무 수치스럽고 힘들었어. 개무시 당할 때.
엄마 죄송해요. 엄마 정말 죄송해요. 엄마 무시해서 정말 죄송해요. 엄마가 잘못한 게 아니고 그냥 내가 너무 수치스러워서 그런 건데. 엄마 죄송해요.
그 요즘에는 즐겁고 행복하게 해주는 게 뭐야, 너는? 그럴 때가 언제야?
요즘 제일 행복할 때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저를 봐줄 때, 네. 엄마를 닮아서 나도 참, 참 관심종자구나, 애정결핍 환자구나 이런 걸 많이 느껴요. 네, 지나가던 견생연분들이 유튜브에서 봤어요. 그때 그거 좋았어요. 그 한마디에 하루 종일 행복해하는 나를 보면서 야, 엄마랑 똑같구나. 네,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힘든 수행에 큰 에너지가 되더라고요. 옛날에 안 그랬는데 요새 유튜브에 누가 댓글 달면 그걸 몇 번을 봐요. 진짜.
<laughs>
아, 진짜 나도 이렇구나. 결국 별거 없구나. 사랑받는 게 너무 좋구나. 누가 내 얘기 들어주고 나 봐주고 나 알아봐주면 그 순간순간이 너무 행복합니다.
누나한테 그랬어. 어저께 만났을 때. 아, 나 내일 황준이하고 유튜브 찍어 이랬더니 엄마 그거 꼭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러더라고.
누나 사랑해. 이런 질문 정말 기다렸습니다. 마지막 질문인지 모르겠는데 엄마 아들이 자랑스러웠던 적 있어요?
자랑스러웠던 적은 많았지 사실. 근데 이제 엄마는 아들은 강하게 키워야 돼 이런 관념이 있었어. 이러다 보니까 네가 예 상준이는 올백했대 이랬더니 또 다음에 또 올백 받아오더라고. 그리고 이제 학교도 한 번씩 가면 선생님이 엄청 칭찬을 하는 거야. 얘는 전교 1등감이라는 거야. 초등학교 때도 네가 난 과학경시대에서 금상 받은지도 몰랐어. 참 네가 자랑스러운 게 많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왜 칭찬에 인색했을까? 왜 그때 칭찬에 인색했을까? 내가 정말 아들을 개병신을 만들고 있었구나. 그 생각이 들어서 그거 생각하면 너무 가슴 아프지. 그런 적은 너무 많았어. 그리고 너 초등학교 2, 3학년 때 14로 다닌다 그럴 때 대학생 수준이었잖아 그때. 중학교 들어선 직장인 수준이었고 이럴 때 엄청 내 아들이 똑똑하구나. 그랬는데 지금도 사실은 너무 미안해. 내가 이렇게 정말 자랑스러운 아들이었는데 내가 정말 칭찬에 인색했구나. 너무 인색했구나. 지금까지도 내가 가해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똑똑하고 잘난 아들을 그렇게 칭찬도 못한 아주 많았어. 나 미안해. 네. 칭찬도 못해주고 잘했을 때 잘했다고 칭찬도 못해주고 사랑도 못 주고 이런 거 엄청 미안해. 지금도 이제 엄청 그것만 생각하면 너무 미안하다. 황준아, 너는 엄마 아빠한테 최고의 아들이었어. 정말 최고의 아들이었는데 지금 다 인정해줄게. 다 인정해줄게. 우리 아들 최고였어. 최고였어. 정말 최고였어. 여러분, 정말 이거는 빙산의 일각이에요. 우리 아들 정말 최고였어요.
아,
수행하고 나서 보니까 아, 그때 내가 참 아까운 여자를 놓쳤다. 이런 여자애는 하나쯤 있지 않았을까?
솔직히 없어요. 사실 수행하고 나서 알게 된 것 중에 하나가 내가 그동안 정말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나기 위해서, 그리고 정말 진짜 사랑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애썼는데, 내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던 그 시간들이 내 마음을 더 닫아가는 과정이었구나. 용기 내서 마음을 표현하고 상처받고, 상처받을 때마다 내 마음을 더 숨기고 더 도망치고 그렇게 연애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때 기억나는 모든 그런 분들한테 되게 고맙고 미안해요. 그리고 엄마가 저에게 준 어마어마한 집착 에너지 덕분이지만 세상 여자분들이 저에게 그렇게 집착 에너지를 써주고 사랑을 써주고 하는 것 자체가 참 감사하고 너무 고맙죠. 제가 엄마의 그 집착의 괴로움을, 터널을 지나온 그 시간 크기만큼이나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집착해주는 게 고마워요. 네, 그리고 아쉬움은 없습니다. 네, 아쉬움은 없어요. 왜냐면 이제 진짜 마음으로 사랑하는 거를 좀 배우고 알게 됐기 때문에 과거에 대한 미련이나 후회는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 아버지가 좀 한번 물어보라고 그랬던 거거든.
그건 아버지가 제가 결혼하기를 바라시는 마음이, 네, 하신 거겠죠.
<laughs> 안 해, 안 해.
네.
응.
예, 제가 오늘 어버이날이어서 편지를 썼어요. 엄마, 오랜만에 쓰는 편지라서 어떤 얘기를 꺼내야 하나 고민이 되는데, 고민하는 시간이 엄마의 추억을 하나하나 떠올릴 수 있는 시간이라 행복해. 편지 쓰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조금 이해된다고나 할까? 몇 년 전에 엄마가 했던 얘기 기억나요?
엄마가 지금 내 나이였을 때 누나와 내가 중학생이었다고 했어요. 지금의 나는 아직도 내가 사랑받는 게 너무 중요한데 그때 엄마는 아들, 딸 밥 해주고 공부시키고 사표 쓰고 회사를 그만둔 아버지의 새로운 사업도 도우시면서 또 엄마 나름대로 우리 가족을 위해 수입을 만들려고 노력하시잖아요. 현실의 문제를 책임지고 고민하느라 나보다는 가족을 위하느라 우리 엄마의 삶은 없었구나. 여자로서의 삶은 하나도 없었구나. 이제 알겠더라고요. 전쟁의 배고픔 속에 살아왔던 엄마의 삶을 대물림하지 않으려고 약하고 두려움이 많은 아이로 태어난 아들을 위해 밥은 잘 챙겨 먹고 다니는지, 잠은 잘 자는지, 어디 아프지는 않은지 엄마는 늘 엄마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고 그 사랑으로 아들이 이렇게 무사히 잘 자라났어요. 많이 고마워요, 엄마. 수행을 하면서 잠재의식 더 깊은 마음을 느낄수록 알게 되는 사실은 엄마는 나의 이상형이라는 거야. 처음에는 수치와 두려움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웠지만 수행을 통해 예전의 기억과 느낌들이 많이 살아나더라고. 아주 어릴 적 나는 세상에서 엄마가 제일 좋았어. 우리 엄마가 제일 예쁘고 최고 멋지고 내 우주에는 엄마밖에 없었어. 엄마의 행복한 미소에 내 하루가 너무나 행복했고 엄마의 슬픈 표정에 나의 하루도 종일 슬펐어. 그때 나는 엄마가 너무 좋아서 껌딱지처럼 엄마에게 붙어 다녔었더라고. 엄마는 나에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신이야. 사랑해, 엄마.
고맙다, 우리 아들.
당신은 제 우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신입니다. 라고 적었어요. <laughs> 엄마 사랑해요.
아들 고마워.
사랑해요.
엄마도 사랑해.
엄마가 이상형이래요.
그러니까요. 너무 행복해요, 그 말이. 그 이상의 최고의 칭찬 아닌가요? 그렇죠. 아버지 이제 초등학교 때 그때 회사 그만두고 그 사업을 시작했을 때 저 엄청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나는 정말 남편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집에서도 일만 했어요. 그랬는데 오, 아들이 저걸 알고 있구나. 너무 행복한 거예요. 모를 줄 알았더니 그거 알고 인도받은 게 너무 행복해요, 지금.
둘이 엄청 웃는데 어땠어요? 실제 저 보니까.
웃기기도 했는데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엄마한테 듣고 싶었던 말을 명자님 대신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웅장하면서 너무 감동이었어요. 나도 엄마에게 해주고 싶었던 말을 황주님을 통해서 들으니까 너무 좋아요. 내 인생에서 가장 멋진 여신이라고 하면 너무 감동이었는데 그 명자님이 말씀하실 때 개무시 이런 단어를 쓰시니까 그게 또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동적인데 너무 재밌었고 되게 속 시원했어요. 그렇게 그냥 막 저도 막 엄마 아빠한테 표현할 때 상처받을까 봐 조금 말 돌려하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머리 쓰고 제 마음을 속 시원하게 표현을 못했는데 그냥 다 막 얘기를 하고 그래서 웃긴데 또 얘기를 듣다 보면 너무 아프고 감동적이라서 오히려 더 좋았던 것 같아요.